자, 오늘 민서가 100일인데. 우리
민서야. 애가 부러워하대.
아니, 민서 어떻게 불어?
너 못 불어.
어, 그래?
우리가 불러줘야 돼.
어, 그래? 와, 민서 100일인 거 축하해.
응. 진짜 왜 장난하는 게.
민서야, 100일 동안 고생했다. 100일 동안.
민서야, 고생했어.
언니가 한 말이 왜 너도 똑같이 말해?
써가 들어가는데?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민서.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보자.
한 개 언니가 볼게.
아이, 저리가 영지.
언니가 본다고.
아, 아니, 우리 같이 부르자.
아니, 너가 혼자 불렀잖아, 먼저.
이번엔 내가 하고 싶단 말이야. 이 언니만 하고.
아, 막 둘이 막.
이 언니만 하고.
아니, 케이크 대고. 뭐.
아니, 너무 뜨거워.
아, 뜨겁지, 당연히. 이거 먹는 게 아니니까.
이거 뭐야?
촌눈 떨어졌구만.
엄마, 이거.
어. 괜찮아, 어때?
자, 100일 잔치 끝났고요. 이제 케이크.
아, 따가워.
짜는.
비었어?
아니?
아, 같이.
아, 애기들 왜?
아, 아까는 일단 나. 짠.
언니, 이것도 꽂아 빼야 될 거 아니야.
됐어.
어.
와.
아, 너희 먹을 거야?
어.
어.
아, 막 애기 좀 달래줘. 그거.
애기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아, 애기 못 먹어. 엄마는 잘라서
왜? 왜?
아이고, 이게 손 나왔네.
좋아하지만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밑에 초코 아니야? 민트가 달려있어.
야, 야, 야. 걸어가자.
민트가 달려있는데?
너네 막 그 셋이 요렇게 쭈르 앉아가지고 사진 찍어야 되는데.
엥?
셋이 사진 찍을래?
어. Yes, yeah.
은서야, 같이.
그냥 이거를 좀 잘라서
를 보겠습니다. 아, 민서 달래줄까? 아, 오칸이 날라오는데.
얘 공간은 어디로 갔냐?
뒤에 있어.
어이구, 언니들이 자꾸 막,
언니 맛있겠지?
응.
어? 너 입에 있는 거 안 물려줘. 그치?
하겠다.
아이고, 진짜. 야.
사진 찍었어?
응.
어. 아이고, 아이고. 너희 커. 커. 아이고, 뭐, 이거를 안 하고 찍었네?
네. 민서는 와.
너희 들고.
엄마 이거 들어.
은서, 너희 들고.
이거 재밌어 들어.
한 번 더 나에게.
자, 민서. 자.
언니 반짝거요.
이거 언니 친구가 준 거야.
그래? 좋겠다 언니.
자. 자.
미서 예.
너희 여기 쭈르 앉아봐.
아빠가 보인 거 같아.
최미서.
여기 쭈르 앉아봐.
자, 사진 찍어야지. 이게 저
여기 쭈르 앉아봐.
친구 엄마가 이거 만들어 준 거예요.
으짜.
이것도, 이것도. 이거 민서 거다.
자.
민서 안 쳤다.
응.
<laughs> 귀여워.
민서, 여기 요렇게 앉아.
눈 얼고 사슴 고는 개코.
자. 자. 여기, 민서. 자.
매우 반짝이는 체크림.
으짜. 너네 쭈르 앉아봐.
예, 셜, 숄, 카, 마도카, 솔.
은서, 윤서. 아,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다 뭘 치워. 다 버리던가. 어.
안 돼.
응.
엄마 나 그냥 이거 안 먹을래.
은서야,
엄마 나 그냥 이거 안 먹은다고.
좀 나. 아, 알았어.
정무적 인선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은서 핸드폰.
대통령께서는 김용현 국방부
나 그냥
알겠어.
장관을 사임을
케이크 저거는 안 먹을래.
아니면은 케이크를 들고 있던지.
나 그냥 저거는 안 먹을래.
어? 어.
케이크 내가 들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 이 윤서아, 일로 와. 아, 셋이 사진 찍기 진짜 힘드네.
잠시만
좀, 아니, 아니, 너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앉아.
이거 민서 손
여기 앉아. 셋이 붙어.
엄마 나 그냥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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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할 때 좀 들어.
가운데 있어야지, 뭐, 사진 잘 나와. 하나, 둘, 셋. 아, 왜? 빨리 얘기해.
그 케이크.
민서야, 어. 안 먹는다고?
응. 케이크 안 먹고.
알았어. 핸드폰 빼, 너. 잠깐만.
아, 내 손 망가뜨리게 왜 아니.
하나, 엄마 쳐다봐.
도대체
아이스크림.
뭔지 주진우 기자와 뉴스 추적해보겠습니다. 주 기자, 앞서 전해드리긴 했지만 결국 국방장관이 모두 다 진두지휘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잠시만.
네, 앞서 전해드리긴 했지만요.
너무 어두워.
김용현 전 장관의 말은 들어보지 못했지만 박안수 육참총장의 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3일 밤 10시 23분쯤 박 총장은 김용현 전 장관에게 계엄사령관 임무를 맡게 됐다고 했습니다.
엄마 쳐다봐야지. 민서, 윤서, 윤서.
네. 그리고 10시 25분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30분쯤 국방부는 전군 지휘관 화상회의를 합니다.
왜 눈을 계속 쳐다뜨냐, 윤서야. 은서도 왜 그러냐? 어?
여기서 김 전 장관이 계엄사령관과 부사령관이 누군지 밝히게 됩니다.
왜 그래? 엄마. <laughs> 민서야.
그런데 이때 중앙선관위 청사에 계엄군이 밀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민서 이름이 뒤집어졌어. 짠.
짠.
잠깐만요. 그러면 계엄사령관이 임명이 되려는 그 참에 선관위 건물에서 이미 작전이 진행됐다
짠. 아, 이뻐라.
잠깐.
이겁니까?
이쁜 표정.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비슷한 일이 양구에서도 일어나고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셋이 이쁜 표정. 아, 이뻐.
마이크 체크.
아, 이뻐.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엄마 봐봐.
즉 계엄사령관의 임명 전후에 이미 작전이 실행됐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트.
네. 이 작전은 국방장관이 지시를 했던 것으로 알려지는데 계엄 때의 작전 지시는 계엄사령관과 대통령이
하트.
그래, 앉아.
앉아.
관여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하나, 둘, 셋.
장관님께서 위임을 받으셔야 되는데 위임 받으셨습니까?
마이크 체크.
이렇게 여쭤보고 위임 받았다는 말씀을 듣고.
케이크 다 녹겠다.
그러니까 결국 국방장관이 권한을
케이크 다 녹겠다, 엄마.
이렇게 뭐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 가로만 찍고.
네, 계엄사령관이 된 11시 30분쯤 급히 준비된 포고문을 그런데 이미 그때 서울
아, 이뻐라. 아, 이뻐.
큰 대장.
인근에 있던 707 부대, 1공수, 수방사 등이 국회로 오고 있다는 사진과 영상이 SNS에 돌고 있던 바로 그때입니다.
됐다. 아유, 아유, 힘들어.
비상 대기가
그, 이거 잘라서 줄게.
어,
엄마!
어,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는다고.
간직해야지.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서 다른 거 먹는다고.
아, 다른 거?
응.
나도 두 개 다 먹을래.
안 돼.
민서야.
왜? 돼.
민서 속상해 하잖아.
민서. 민서.
앞에 봐봐.
앞에 보자.
결의안이 통과된 직후에 지휘통제실에 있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윤서 다리 치고.
잠깐만.
군이 국회 하나 장악하지
잠깐.
어.
못하냐 이렇게 얘기한 격노한 거 들은 적 있습니까?
민서야.
또 질의 중에 군인들이 사령관들의 정신을 납득하지 나왔습니다.
민서. 오, 윤서, 윤서.
방첩사 체포도가
민서. 여기 오세요. 아, 윤서, 윤서야, 나와봐.
케이크가 먹자지고.
아, 이뻐라.
결국 이 비상계엄은 해제 의결안이 통과되자 계엄군이 1시 11분 마무리.
짠.
됐다.
민서 속상해 할 것 같아.
어.
다 먹으면. 다 먹으면 속상해 할 것 같아.
아니야, 민서는 못 먹어. 어.
아니, 민서.
어.
나 어제처럼 크냐.
그 또 생일 파티 있잖아.
잠깐만, 어지러워. 그다음에 먹방.
민서야, 너 생일 파티 있어.
빵빵빵. 엄마 먹방.
아빠